쿨쿨쿨 쿨쿨쿨. 나 자는 얼굴 왜 이렇게 못생겼어? 뭐야? 뉴스다, 뉴스!
Good evening. A disgraced scientist is wanted after reports of human experimentation.
무슨 일은, 사람을 실험하는 나쁜 과학자를 수배 중이라고?
He has been known to take victims from their homes, often in the early hours of the morning.
자기 집에 데려가서 사람들을 실험해? 실종자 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
Police say the number of missing persons is at a record high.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거야?
They advise the public to keep
야, 뭐야! 누가 내 창문 깼어! 누구야? 이거 뭐야? 이거 누가 있는데? 와, 너무 무서워! 눈 왜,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무서워? 저리 가! 들어오지 마! 아, 안 돼! 나 잡혀서 실험 당한다! 안 돼! 무슨 실험인데?
뭐야, 왜 네모야? 네모 인간이 됐어!
나도 네모인간. 뭐야, 쪼꼬야? 안 돼! 우리 치료제를 찾아야 되는데!
오빠! 나 네모 인간 됐어.
나도 됐네? 난 탁주!
오빠랑 난 쪼꼬!
쪼꼬야! 우리 여기서 나가야 돼!
나 오빠랑 쌍둥이 됐네.
안 돼! 나는 싫다!
와, 키도 똑같다!
<laughs> 안 돼!
오빠가 다리도 짧고 팔도 짧고 다 짧다!
안 돼! 안 돼! 빨리 나가, 빨리 나가!
그래.
나갈 수 있네! 갇혀있는 건 아니었어. 빨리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아닌가? 갇힌 건가?
갇힌 것 같은데?
갇힌 거, 열린다.
오, 열린다, 열린다.
오케이, 빨리 나가야 돼! 여기서! 동전.
이거 동전이 있네.
동전은 놓칠 수 없지.
불안정한 다리?
빨리. 이거 다리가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 점프, 점프, 점프.
뭐야?
점프, 점프.
아니, 오빠 소리가 이상해.
그지? 그지? 이상해. 점프, 점프.
삐그덕 소리가 나.
점프. 오케이.
오빠가 무거워서 그런가 봐.
우리 지금 똑같거든?
아, 그런가? <laughs>
무슨 소리야, 지금. 여기가 정말 불안하구만.
뭐야, 뭐야?
아, 또, 네모나게. 이거 타이밍 맞춰서.
와, 이거 2단 점프 된다.
2단 점프 된다. 2단 점프 된다.
안 돼!
2단. 아.
떨어졌다!
<laughs> 2단 점프가 돼도 소용이 없구만. 여기 동전 있다.
아니거든?
동전 있다. 나는 동전을 쪼꼬보다 하나 더 챙기고. 와, 뭐야! 안 돼! 경비 로봇이다!
뭐야, 뭐야, 뭐야?
경비 로봇 있다. 경비 로봇!
어디, 어디?
여기 못 오지. 쪼꼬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지금이야, 지금이야.
조금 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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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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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빨리, 빨리.
조금 빨리 가, 조금 빨리 가. 오빠보다 먼저 동전을 떠먹어.
동전을 <laughs> 안 돼, 안 돼! 동전 내 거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와, 쪼꼬야, 이게 무슨 일이야?
뭐야?
이건 뭐지?
이거 일로 가는 건가 보다.
쪼꼬야, 엎드려서 갈 수도 있어.
나 엎드려서 가는 거 지금 못 봤는데.
타이밍 맞춰서 오른쪽에 있는 버튼 누르면 엎드려서 갈 수 있어.
갑니다.
동전을 먹고, 일어나.
<laughs>
이거 타이밍 맞춰서 오케이, 오케이. 오, 뭐야, 바닥 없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아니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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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됐다. 잘하고 있어. 우리 여기 해독제, 치료제? 치료제는 찾을 수 있을까?
와!
뭐야? 가슴 큰일 날 뻔했다.
타이밍 맞춰서 가야 되네. 오, 됐다, 됐다, 됐다.
빨리 가, 빨리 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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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라, 올라, 올라.
우리는 할 수 있다.
오빠 엉덩이 실룩실룩한다.
근데 우리 잡아온 그 뭐지?
과학자 아저씨.
과학자? 나쁜 과학자는 어떻게 된 거지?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나쁜 과학자는 우리 숨어가지고 그건 아니겠지?
지켜보는 거 아니야?
우리 지금 몰래 나온 것 같아. 빨리 나가야 돼. 치료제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레이저가 막고 있다.
어떡해?
이거 망가뜨릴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와, 뭐야? 아, 눌렀더니 터져버렸는데요?
옆에 문이 열렸나?
여기 가서 뭐 찾아야 되나?
가보자.
동전부터 찾아야 되겠다.
동전 먼저 먹고?
<laughs> 동전부터 먹고. 저기 뭐 있어? 여기, 여기.
뭐? 뭐?
동전밖에 모르냐?
헤헤.
여기 있는 동전은 내 거다. 아, 쪼코야, 이거 눌러야 될 것 같은데?
위험하다는데?
당기기야. 당기기 누르자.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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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렀어. 어떻게 되는 거야?
왜?
아! 여기! 안 돼! 여기 나쁜 과학자가 살았다!
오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봐봐, 아까.
나쁜 과학자가 쫓아와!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어디까지 쫓아오는데?
오빠, 일로 가자!
안 돼! 이리 가, 이리 가, 이리 가. 됐다, 됐다, 됐다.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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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쪼코야, 과학자 봤어? 사라졌네?
뭐야.
과학자가 눈이 쪼꼬처럼 무서워져가지고.
오빠랑 나랑 눈이 똑같거든.
<laughs> 아, 그러네. <laughs> 어이구, 어이구.
오빠 여기 이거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조심조심 가자. 조심조심.
이거 안 움직이네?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우둘투둘해서 나오는 줄 알았어.
그렇게 올라가는 건가? 일단 닫지 말자. 여기 동전, 동전. 이거 뭐야? 여기 동전 또 있다.
뭐야?
우리 환풍구로 가야 되나 봐. 아, 이때 엎드리는 거다.
엎드려!
가, 가, 가. 엎드려서. 오케이, 오케이.
여기 거미줄도.
쪼꼬는 안 엎드려도 되지 않나? 조금해서?
오빠랑 나랑 지금 똑같거든.
아, 그래? <laughs> 문 열고 닫고 할 수 있네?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까 그 과학자가 이거 우리 지켜보는 건가 봐.
오빠 빨리 지나가.
피해서 지나가, 피해서. 와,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잠깐만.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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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됐다.
오빠 같이 가.
여기 동전 있다, 동전 있다.
같이 가, 같이 가.
동전. 이건 아닌가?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열어. 감옥이다! 뭐야, 이 친구는? 아, 여기서 꺼내주면 자기가 도와주겠대. 크립토다. 이거 어떻게 꺼내는데? 이거, 레버를 당겨야 되나봐.
레버?
이게 레버라는 소린가? 이거잖아. 이거다, 이거, 이거. 아, 됐다. 이거. 이거를 이렇게 하면 이거를, 들어버려. 레버 당겨. 됐다, 됐다, 됐다. 레버를 당기면 저 친구를 꺼낼 수 있는 건가?
크립토, 너 나올 수, 됐다. 열렸다, 열렸다. 크립토 나와!
나오나 보다. 나오나 보다.
내가 구해줬어. 오케이. 우리 같이 여기 탈출하자.
탈출하자, 탈출하자.
이 친구가 나오다가 말고 이거를 쳐다보고, 이거 뭐 하나 보다. 아, 이거 똑똑한 친구였구나. 해커인가봐, 해커.
해커?
이거 해킹할 수 있는 친구인가봐. 엄청 똑똑한 친구네. 문 열린다, 문 열린다. 오케이. 이 친구를 구했더니 문을 열어주네. 최고다, 최고. 같이 탈출하면 되겠다. 크립토래, 이름이 크립토. 얘는 근데 무늬가 좀 있네? 그러면 일단 동전을 챙겨.
동전을 챙겨.
<laughs> 그리고 가. 오케이. 우리 먼저 갈게. 따라와.
따라와.
이것도 이거 문, 이거 다리 사라지는 다리.
오!
<laughs> 아니야. <laughs> 아, 여기 앞에 또 사라져. 조심해야 돼. 이거 다 사라지는 거야. 이것도 사라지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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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오빠 같이 가.
오케이! 그대로 오면 돼.
이거 사라진다, 사라진다.
오! 그리고 여기 문이 열린다. 여기. 오케이.
안 돼!
나는 다리가 짧으니까요.
왜 짧지 나는? 오빠랑 나랑 다리 길이 똑같거든요.
<laughs> 안 돼! 내 다리 길이. 여기 뭐 있는지 좀 볼게요.
네.
동전 먹으면서. 동전을 먹어. 동전을 먹어. 뭐야, 뭐야? 뭐야?
왜?
거대 로봇이다! 거대 로봇이다! 아, 이쪽으로는 안 오나 보다.
와, 됐다.
거대 로봇이 여기 돌아다니잖아!
거대 로봇?
경비 로봇 아까는 엄청 조그매야 돼! 왔다 갔다 하나 보다.
와, 어떡해, 어떡해.
얘 피해서 가야 되네. 오케이, 피해, 피해, 피해.
오빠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피해서 가, 피해서 가. 동전은 또 놓칠 수 없지. 이쪽으로 가면 되나?
같이 가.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여기 막혔어, 막혔어.
아니야, 거기 아니야.
잠깐 로봇 피하는 장소인가? 저 로봇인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간다, 간다. 뭐야, 왜 멈췄어?
뭐야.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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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디로 가야 돼?
몰라, 나도 일단 가자. 일단 가봅시다. 와! 와, 로봇이다!
와!
로봇이다! 이쪽에서 또 온다! 여기 숨어.
가다, 가다, 가다.
갔다, 갔다, 갔다. 동전을 멈출 수 없지. 아, 이리 가는 거다! 이리 가는 거야! 와! 와, 벽에 붙어서 이동. 됐다.
오, 됐다, 됐다.
오! 오! 여기 화살표 있잖아. 여기 동전은 또 내가 먹어주고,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긴가 보다. 오빠, 여기야, 여기.
아, 여기다! 우리 나가는 건가? 나가는 건가?
오빠.
아닌데요? 저기요? 이쪽으로, 이쪽 가자, 가자. 떨어지면은 안 돼?
떨어지면은 진짜 와, 뭐야 이거 가시.
어?
타이밍 맞춰서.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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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시 조심해, 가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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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빠.
오, 여기까지 오면 돼. 가시 조심, 가시 조심.
안돼! 떨어졌다!
안돼! 쪼꼬 나 갈게.
안돼! 오빠 같이 가야지. 나 버리고 가면 어떡해.
<laughs> 여기 엘리베이터 타는 건가 봐. 이거 누르면 오는 거구나.
됐다, 됐다.
그럼 온 거네. 나 혼자 타고 가기 무서워.
안돼, 오빠!
나 무섭다. 쪼꼬 기다려야 되겠다. 요거야! 가시 조심해서 와야지.
오빠, 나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가시 들어갔을 때 2단 점프 안 돼!
안돼!
안 돼! <laughs> 오케이!
오빠!
오케이. 요거야, 여기 엘리베이터 타야 되는데 나 혼자 타기 무서우니까 같이 타자.
오빠.
저 버튼 하나 둘 셋 뿅! 어? 된 건가?
된 건가?
된 거야? 다시 눌러볼까? 하나 둘 셋 뿅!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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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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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뭐야, 내려간다. 와, 쪼꼬가 역시 쪼꼬매. 쪼꼬 쪼꼬매졌다.
아닌데!
다시 올라오네. <laughs> 다시 커지네. 어, 됐다 됐다.
뭐야, 뭐야, 뭐야.
어, 여기는 또 뭐야? 여기 하수구인가 봐. 이거 점프해서 넘어가야 된다. 점프! 오케이.
점프.
이거 동전, 동전. 나 동전 먹을 거야. 동전 먹을 거야.
안돼!
어, 뭐야 이거?
뭐야?
다음 안 돼? 뭐야 이거 어떻게 가 그러면? 저거 어떻게 가지? 어, 엎드려!
아, 오빠! 엎드려!
엎드려! 어, 됐다! <laughs> 어, 이거 동전 먹어야 돼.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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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이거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오빠 점프! <laughs>
안 돼! <laughs> 아하, 오케이, 알았어. 재밌네.
아, 오빠, 나 성공했어! 나 성공했어!
쪼꼬 역시 쪼꼬마니까 성공하는구만. 엎드리는 거에 엄청 잘하는구만. 쪼꼬매가지고. 난 여기 동전 먹으려고 다시 왔지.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빠, 나 성공! 나 성공!
오케이! 어, 뭐야, 이거.
<laughs> 나 성공! <laughs>
<laughs> 성공하면 그렇게 포즈 취하는 거예요?
네!
우리 이 하수구에서 나가야 돼요.
아, 냄새 난다.
쪼꼬 냄새 난다.
오빠 냄새거든?
동전을 놓칠 수 없지. 동전 먹고. 어, 여기 동전 여기. 오, 저거 뭐야? 일단 동전 <laughs> 먹고.
동전 먹고?
쪼꼬 동전 왜 챙기는 거지?
왜? 나 동전 먹고 싶은데?
나도 먹고 싶어서 먹는 거지만. 오케이, 동전 됐다. 여기 뭐야? 여기 동전 또 있다. 와, 여긴 또 뭐야? 이거 빨간 거 닿으면 안 될 것 같다. 오케이. 일단 안 닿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닿아도 되나? 일단 닿지 않고 가는 걸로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만. 헛, 헛, 됐다. 나를 따라와요. 어이구, 어이구. 어, 여기 동전, 좋은 동전. 오케이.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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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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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빨리 빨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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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이거 뜨거운 거다.
헛! 어하! 없어졌을 때 밑으로 떨어지면 되겠지? 오케이. 밑으로 뛰어! 뛰어! 쪼꼬야.
오빠 나
없어지면.
됐다, 됐다.
그리고 여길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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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거 치료할 수 있는 거예요? 네모네모 병에 걸린 이거?
오빠가 한다 될 수 있다고 해서 나 따라가는 건데.
<laughs> 나 그냥 도망치는 건데요. 오, 뭐야, 빨라진다.
아, 왜? 그럼 우리 다 네모네모로 달아야 돼?
안 돼! 그럴 수 없지. 쪼꼬는 몰라도 난 안 돼.
나도 안 되거든?
<laughs> 아!
오!
아, 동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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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전.
뭐야, 뭐야, 뭐야.
아싸.
오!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오, 그거 타이밍 맞춰야 되나 보다. 동전.
뭐야. 나 그냥 막 왔어.
뭐, 쪼꼬 뭐야? 그냥 가는데 다 통과했어요?
내가 그냥 가는데 통과했어요.
오케이.
됐다.
좋아, 지금이다. 아, 나 동전.
통과.
동전을 집착하고 있어. 어느샌가 내가.
오빠!
됐다, 됐다.
동전 집착하지 말고 오라고. 와!
<laughs> 빨리 갈 수 있어, 나는. 뭐야, 이거. 와! 동전 먹었나?
오빠? 여기 어디?
여기 뭐지? 여기 밑으로 떨어져야 되나 본데요? 됐다. 뭐야? 와, 안 돼!
뭐야!
로보 거미다, 로보 거미! 내 동전, 내 동전, 내 동전.
네!
내 동전 챙겨, 내 동전.
오빠 어디로 가야 돼요?
나도 몰라요. 안 돼!
오빠 같이 가야 돼.
안 돼! 거미가 조금 잡아먹으러 온다. 동전 따라왔더니 나가는 길이다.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거미, 여기까지 못 오지?
내가 먼저 거미 올라올 수 있다고 빨리 와.
메롱! 메롱, 저기, 저 큰 로봇 거미라서 이렇게 좁은 데는 못 와. 됐다, 됐다, 됐다.
여기? 됐다, 됐다, 됐다.
여긴 뭐야? <gasps> 여기 뭐야?
뭐야?
동전 먹고? 저기 뭐야? 저 얼음인가?
어떻게 가?
저거 밟고 가나봐.
어떤 거?
저기 뭐 공중에 떠 있는데? 이리 온다, 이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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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헛, 헛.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됐다.
쪼꼬야, 이거 다 와도 되나? 다 와도 된다. 뭔가 시원한 느낌인데?
그럼 내다, 내려.
지금이야, 내려!
내려, 내려.
됐다, 됐다. 이건 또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이거 뭐야? 이것도 뭐가 있나? 레이저를 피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오빠 이거 어떻게 가?
저 뭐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아, 요거 타고 가는 거구나. 오케이. 레이저 피해야 돼! 레이저 피하고. 이거 들어가나 보다. 여기서 뛰어야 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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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오, 무시무시하잖아.
오빠? 오빠, 어디 가는 거야, 우리?
나도 모른다니까?
너무 무서운데?
<laughs> 나도 몰라. 여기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우리 일단 여기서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길을 찾는 거지.
이렇게 네모네모하게 나가면 엄마가 나 못 알아볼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아싸, 동전! 괜찮아, 쪼꼬야.
왜?
쪼꼬 원래 네모보다 아니야. 낫진 않다고 얘기, 아니야?
싸울래? <laughs> 혼나볼래?
<laughs> 원래 짧아. 뭐야?
뭐야?
안돼! 뒤에 달려!
달려, 달려!
쪼꼬야 달려! 뒤에 뭐가 쫓아와! 와! 와! 나 찔리겠다! 아!
아! 뭐야?
어땠다?
뭐야?
와, 나 뒤에 찔릴 뻔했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리 가는 거야? 또 떨어지는 거야? 또 미끄럼틀인가 본데요?
안 돼!
아! 나 배지 받았어.
오빠, 나 쓰레기통에 버려졌어.
아! 쓰레기통. 아, 크립토!
어?
너 언제 먼저 와 있었니? 재밌었어. 맞아, 우리 재밌었어. 이거 나름 재밌네, 이거. <laughs> 아, 신난다, 신난다.
<laughs>
그게 뭐였지? 모르겠다고? 아, 그래, 여기 나가야 돼, 우리 빨리. 나 왜 네모네모가 된 거야?
너도 네모네모고.
우리 어떻게 돼야 설명할 시간이 없. 치료제를 찾는 방법을 알고는 있대. 근데 친구를 먼저 구출하지. 좋아! 크립토! 저게 뭐야? 안 돼!
뭐야!
와, 챕터 2가 곧 나온대. 이거 재밌다!
재밌다.
와! 쪼꼬야, 우리 이거 챕터 2 나오면 또 바로 해보자.
좋아.
오케이! Takju Choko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챕터 2도 재밌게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럼 안녕!
안녕.